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영혼이여, 환영합니다. 당신이 여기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정말 기쁩니다. 이 메시지에 우연히 도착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아님, 약속입니다. 오늘 당신이 이 말을 듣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천사자들이 영적 세계의 신성한 그리고 내일 5월 12일 월요일에 일어날 일은 우연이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이유로 마련하신 일이자 당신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부탁드리는 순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메시지가 이미 당신의 마음에 직접 닿았다고 느낀다면 잠시 멈춰서 저는 지금 믿습니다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믿음이 하늘에 공개적으로 드러나도록 선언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전체 메시지를 다 듣기 전에라도 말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내일 5월 12일 월요일은 영적 세계에서 평범한 날이 아닙니다. 천사들은 신성한 교차점이 형성되고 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기다림, 방황 혹은 불확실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분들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안악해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언제 제 돌파구를 볼 수 있을까요? 언제 조용한 가운데 내 영혼에게 약속된 것들이 진실로 느껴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여, 그 답은 바로 지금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많은 이들이 최근에 계곡을 지나왔습니다. 당신은 어깨에 버거울 정도로 무거운 좌절들을 겪어왔습니다. 아픔 속에서도 미소를 지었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은 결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성한 일이 펼쳐질 수 있도록 분위기를 준비하고 계셨고 그것은 5월 10일부터 시작됩니다. 조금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영이 말하길 당신의 운명과 연결된 누군가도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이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혼도 같은 신성한 에너지로 깨어났습니다. 초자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내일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그 확인은 나의 연락, 통화, 새로운 기회, 누군가의 연락, 혹은 다른 어떤 것과는 다른 평온한 순간의 형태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작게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것이 큰 의미를 지닙니다. 평범해 보이는 일이 사실은 하나님의 손길 아래 비범한 일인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붙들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제 그것이 싹트리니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매일 다가올 일은 하나님께서 준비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 묻고 계십니다. 눈으로가 아니라 영적으로 주의 깊게 보고 있나요? 당신은 신호를 감지하고 있나요? 어떤 분들은 반복되는 숫자, 꿈, 상징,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영적인 알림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다시 정렬하게 인도하는 천사의 날개짓입니다. 천사 세계는 무언가가 변화할 것이라는 이상한 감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 느낌은 웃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었고 위치가 잡혔으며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계획하신 더 큰 그림을 엿볼 수 있는 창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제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가치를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 저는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말한 횟수를 셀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약속드립니다. 하늘은 결코 그들은 당신을 정렬시키고 있었습니다. 잠언 18장 12절은 패망하기 전에 마음이 교만하나 겸손은 존귀에 앞선다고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의 자녀여, 당신의 겸손함, 침묵 속에서의 순종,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조용한 신뢰는 하늘에 모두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기가 가까이 있습니다. 내일은 다른 이들에게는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당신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암호화된 메시지가 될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이 예상치 못한 행동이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당신을 구해주는 지연이든 치유를 연 대화이든 혹은 당신 내면에서 일어나는 미세한 변화이든 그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마태복음 6장 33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만약이다. 이것이 내일 선택이나 만남 혹은 결정의 순간이 온다면 그 순간에 먼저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 이것이 당신의 뜻인가요? 라는 짧은 기도 한마디가 당신을 신성한 지혜와 일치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적들은 당신의 삶이 혼돈 속에 있다고 믿게 만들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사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조차도 여러분 중 일부는 새로운 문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문은 변장한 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무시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이 분명히 전하는 메시지는 내일 영에 민감해지십시오. 분별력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작아 보여도 모든 것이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목동이었습니다. 인식의 순간은 예상치 못한 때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메시지 기억 혹은 무언가가 변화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감싸는 고요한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세운 계획을 내가 안다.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에게 재앙이 아닌 평안을 주어 너희 미래와 희망하시는 내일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의도적인 설계의 일부입니다. 당신은 그의 영원한 걸작의 실타래입니다. 그리고 5월 12일 월요일은 당신의 부르심의 온전함에 가까워지는 방향으로 실타래가 부드럽고 의도적으로 당겨지는 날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실 가장 신성한 순간은 혼란이나 불확실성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 서 있었을 때 그 상황이 이해가 가지 않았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을 계획하셨습니다. 당신도 어떤 것이 너무 크거나 명확하지 않거나 지연된 것의 가장자리에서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 믿어라. 내가 내일 하는 일은 당신이 아직 볼 수 없는 사슬 반응의 일부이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상기 18절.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자들, 곧 그의 목적에 따라 부름을 받은 자들을 위해 선한 일을 하신다니다. 이것은 내일인 5월 12일 포함됩니다. 오늘은 당신에게 유익을 위해 모든 것이 함께 작용하기 시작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연결이 끊긴 듯한 영역에서 말입니다. 어떤 분은 관계에 대한 확인을 받을 것입니다. 다른 분은 이사, 새로운 시작 또는 붙잡고 있던 것을 놓아야 한다는 신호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당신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내일을 서두르지 마세요. 매 시간마다 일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성령께서 당신과 가까이 함께 하시도록 요청하세요. 세부 사항 속에 있는 하나님 말합니다. 내가 너에게 가야 할 길에서 너를 가르치고 너에게 내 눈을 두고 상담하겠다. 하늘에 눈 주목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질문이 있었겠지만 내일부터는 전환이 시작될 것입니다. 당신을 도와주기로 지연 모두 하나님의 손에 의해 재편성될 것이며 사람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누군가가 아니요 라고 말했던 것을 하늘에, 그래서 내일을 가볍게 지나치지 마세요. 의식적으로 담대하게 이미 입술에 찬양이 있는 상태로 내일을 맞이하세요. 아직 느끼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드러내실 것을 감사하세요. 이 날짜를 꼭 기억해 두세요. 5월 12일 많은 이들에게 이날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할 것입니다. 또 다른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약속하신 일에 계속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 날은 여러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7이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 내일이 기적 같은 날처럼 보이지 않더라도 그날을 기적의 날처럼 맞이하세요. 어떤 돌파구는 변장하고 다가옵니다. 어떤 만남은 나무가 아니라 씨앗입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보내신 것을 알아볼 수 있다면 믿음으로 그것을 키우고 상상 이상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말을 듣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마음이 여린 것을 압니다. 많은 폭풍을 겪으며 조심스러워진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이 숨겨져 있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깨어있기 원하십니다. 내일 누군가가 분명한 신뢰를 씁니다.
통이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스스로 두려워했던 어떤 일에 예라고 말할 수 있는 새로운 용기를 느끼게 될지 모릅니다. 그때 주저하지 마세요. 주님의 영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움직이고 있지만 곧 모든 것이 분명히 드러날 것이다. 마지막 순간에 낙담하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영혼 속에서 무언가를 깨닫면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늘과 땅의 알고리즘이 만나 여러분처럼 필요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글을 여러분이 선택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을 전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뒤처진 것이 아닙니다. 잊혀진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손길을 미칠 수 있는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내일이 다른 날처럼 할까봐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천사들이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기도한 것을 확실히 이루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예상한 방식과는 다를 수도 있지만 반드시 필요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경험한다면 다시 돌아와 축복받고 준비됐다 라고 댓글을 달아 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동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언 메시지 채널을 구독하시고 다음번 하늘이 여러분께 전할 말씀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끝까지 읽으셨다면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는 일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영원히 당신에게 내일 5월 12일 월요일이 영적 영역에서 특별한 날로 정해졌다고 알리고 싶어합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느끼지 못하더라도, 비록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당신을 위한 어떤 것이 풀리고 있습니다. 지연, 혼란, 침묵, 이 모든 것은 당신에게 해를 끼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었고 신성한 길을 깨끗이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천사들이 아주 좀더 있습니다. 당신의 돌파구를 막으려 했던 누군가는 결국 침묵할 것입니다. 배경에서는 영적 간섭이 있었습니다. 속삭임, 질투, 어긋난 정열. 하지만 하늘은 이제 그만두라고 선언. 이사야 54장 17절은 너를 치기 위해 만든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이며 너를 비방하는 어떤 혀도 결국 내가 정죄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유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여, 그 누구도 당신이 그것을 얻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선택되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신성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내일은 당신이 얼마나 보호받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줄 것입니다. 월요일 아침에 깨어날 때 주의 깊게 느껴보세요. 당신의 내면에서 느낄 수도 있고 특별한 고요함이나 용기가 솟구치는 듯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앞길을 이미 열었다 라고 당신에게 상기시키는 기름 부음입니다. 신명기 30 10절처럼 앞에서 행하시며 너와 함께 하시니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당신이 나아가려는 길은 담대함을 요구하며 성령께서 그것을 채워주십니다. 너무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이 이제 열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약속입니다. 당신은 잊힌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사람들이 당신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당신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마지막에 남겨두셨습니다. 당신은 늦지 않았고 뒤처지지도 않았습니다. 당신은 신성. 잠언 18장 12절은 잠언 18장 12절. 사람의 패망은 교만한 마음에서 앞서고 겸손은 존귀에 앞서 온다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겸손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에도 신실하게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존귀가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당신 중 일부는 내일 예상치 못한 연락을 받을 것입니다. 메시지, 전화, 이메일 혹은 모든 것을 바꿀 만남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영적으로 깨어 천사들이 당신을 중요한 인물이나 기회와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계절에 아무것도 쫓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당신에게 가져다 주고 계십니다. 이미 당신을 향한 호의를 가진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고 이미 당신이 도착할 자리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능성이 아니라 신성한 약속입니다. 지금 이 글을 보고 있는 당신 깊은 감정의 무게를 느끼고 계시죠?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하나님, 내 차례는 언제인가요? 물으셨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지쳐 있습니다. 어쩌면 상황이 절대 나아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분명히 말합니다. 당신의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았다고요. 시편 56:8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담아두셨으며 당신의 책에 한 줄 한 줄 적어두셨습니다. 내일부터는 기쁨이 돌아오는 새로운 장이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바뀌진 않겠지만 안개가 걷히면 명확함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내 당신의 평화도 곧 함께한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단순한 영적 경력 아니라요. 영적인 건집입니다. 내일 아침에 일어나 이렇게 크게 외쳐보세요. 주님, 제가 세운 계획을 받으소서. 저는 보는 대로가 아니라 믿음으로 걸어갑니다. 당신의 첫 마디가 하늘과 일치하도록 하세요. 두려움이나 불평이 아니라 기대감으로 신성한 놀라움을 시작을 열어가세요. 신성한 기대하세요. 명확함을 기대하세요. 회복을 기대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의 영혼이 하나님의 단함을 물릴 때 기적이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또 한 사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과거에 연관된 사람, 당신을 아프게 하거나 혼란스럽게 했던 그 누군가가 당신의 변화를 목격할 거라고 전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당신의 성장은 그들을 무시하거나 모욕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건 예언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당신은 늘 올라갈 운명이었습니다. 항상 주목받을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들이 당신 안에서 부서졌다고 생각한 것들은 오히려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50, 20은 선언합니다. 당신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계획하셨습니다. 지금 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은 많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 말씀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고통을 소중한 목적에 맞게 바꾸고 계십니다. 그러니 내일 과거에 누군가가 연락을 해도 놀라지 마세요. 갑자기 용서하거나 내려놓고 싶어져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것 또한 당신의 재조정 과정의 일부입니다. 분노는 새 출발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원망을 품는다면 약속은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용서는 단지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다음 시즌을 자유롭게 하는 영적 선언입니다. 이사야 43, 18, 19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옛 일을 잊고 과거에 매이지 마라. 내가 새로운 일을 행하고 있다. 지금 그것이 시작되고 있으니 깨닫지 못하겠는가? 아, 맞아요. 새로운 일들이 당신을 위해 시작되고 있습니다. 관계에서, 재정에서, 사고방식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들이 서서히 걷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적이 당신에게 믿게 하려 했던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사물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주의 분사는 더 이상 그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이며 독한 순환은 점점 힘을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당신의 영혼이 진리를 깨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영혼은 평화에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당신에게 전해주고 싶어하는 신비한 비밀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빛을 존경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말을 하지 않았지만 내일은 무언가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연애일 수도 신성한 파트너십일 수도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단지 분별력을 가지세요. 모든 이달은 하나님에 의해 보내진 것은 아니지만 올바른 이들은 당신의 영혼의 친숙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들은 혼란이 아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 개인적으로 기도했던 것들을 반영할 것입니다. 그러니 감정적으로 준비하세요. 당신은 월요일을 과거의 짐을 끌고 가며 맞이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더 가볍고 더욱 중심을 잡고 더 집중하며 무엇보다도 기대감이 더 커진 상태로 들어갈 것입니다. 하늘은 뒷전에서 모든 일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모든 기도, 모든 단식, 자정의 외침, 이 모든 것이 들렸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시간입니다. 적이 당신에게 이것이 또 하나의 평범한 날이라고 거짓말하지 못하게 하세요. 아니, 월요일은 특별합니다. 그것은 신성한 타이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적 여정에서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은 이 순간을 사용하여 당신을 올해의 나머지에 맞춰 배치하고 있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든 앞으로의 몇 달에 여파를 미칠 것이니 주의 깊게 지켜보세요. 기도하며 지내고 지혜롭게 아직 저와 함께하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잠시 시간을 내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축복받고 준비됐습니다. 천사들이 당신의 동의 여부를 알도록 하세요. 영적 영역에 당신이 하늘이 계획한 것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에 무엇인가를 일으켰다면, 하나님을 느끼며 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도 닿을 수 도와줍니다. 이 시기적절한 성령 안내 메시지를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하나님의 예언 메시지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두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당신의 여정을 위해 또 다른 말씀을 주실 때마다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축복이 되었고 우리가 하는 일에 믿음을 갖고 있다면 아래 Super Thanks 버튼을 클릭하여 이 채널을 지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전 세계에 전하고 말씀을 갈망하는 더 많은 영혼들에게 닿는데 큰 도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소중합니다. 이 메시지를 혼자 간직하지 마세요. 친구, 가족, 기도 모임과 함께 나누세요. 가까운 누군가가 신호 확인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으며 당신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고 지켜주시며 모든 길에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천사들이 가까이 계시고 하늘이 지켜보고 있으며 기적이 이미 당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영상으로 봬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은 사랑받고 있으며 당신은 주목받고 있고 당신의 돌파구는 생각보다 더 가까이 있습니다.